그룹 뉴진스의 하니가 소속사에서 따돌림을 당했다는 의혹으로 민원이 제기돼 고용노동부가 조사에 나섰죠. 고용부는 연예인인 하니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가 아니기 때문에 직장 내 괴롭힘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. 최유경 기자입니다.
걸그룹 뉴진스는 지난 구월 유튜브를 통해 사내 따돌림 의혹을 제기했습니다.
그쪽 매니저님이 제가 다 들리고 보이는데 무시해라고 하셨어요.
이 방송을 본 팬들은 직장 내 괴롭힘이 아니냐며 고용노동부에 조사를 요구했고 논란은 국정감사장까지 이어졌습니다.
증거가 없어서 어쩔 수 없어요. 이렇게 얘기하시면서.
서로 간에 좀 주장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고요.
진정을 검토한 고용부 관할지청이 두 달여 만에 사건을 그대로 종결했습니다. 전속 계약서 등을 살펴본 결과 하니는 근로자가 아니라 사측과 대등한 계약 당사자라서 직장 내 괴롭힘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하니가 활동에 대해 자유롭게 의사를 개진할 수 있었고 취업규칙 등 회사 규범을 적용받지 않은 점도 지적됐습니다. 하니가 지급받은 소득에 대해선 근로 대가라기보단 수익 배분 성격이라며 근로소득세가 아닌 사업소득세를 낸 점을 근거로 들었습니다. 다만 전속계약을 맺었다고 해도 회사와 실제 대등한 관계가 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 만큼 근로자성을 더 폭넓게 인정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
프리랜서 예술인 등에게는 어떻게 적용할지 고민이 필요하다 봅니다. 적어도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해서는 보다 전향적으로.
고용부는 예술인에 대한 괴롭힘 실태 조사를 관계부처와 협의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KBS 뉴스 최유경입니다.